그래서 집에 계시는 이제 우리 동일회 회원님들도 한 끼 정도는 책임지고 해주시면 집에 계신 분이 원활하게 돌아가시리라.
우리 집은 그래.
몇 건 해결하는
우리 집이 그래. 우리 집은 무조건 한 끼는
밥을 잘해야 돼. 맞아, 맞아. 밥을 잘하는 얘기.
그러니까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학교 해결해.
맞아, 맞아.
우리는 절대 못합니다.
근데 그 멘트가
우리 돈 벌어다 주니까 그러지.
나이 들면은
아니 근데 그 멘트가 저한테는
걱정하지 마.
실제로 도움이 됩니까?
엄청난 스트레스가 아니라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래요.
네, 힘이 됐어요. 근데 실제로 제가 타임이 안 맞아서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안 먹을 때도 식사할 건가?
그래 우리 밖에 나서
이 멘트가 <laughs> 저한테는 네, 저한테는 큰 힘이 됐어요.
큰 스트레스가
지지멘트.
그래서 네.
남편 식사 문제가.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그런 멘트를 한 번씩 해주시면 가정의 평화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을 잘 받으셔서 그래요.
아니라니까 그거는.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우리 6월에 만났을 때 가을에 한번 행사를 그러니까 1박이 아닌 당일치기라도 갔다 왔으면 한 계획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 8월 달을 지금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9월은 또 명절이 끼어 있더라고요.
10월 달 아닙니까?
10월 초.
10월 명절이야. 10월.
10월 달에.
10월 9일 날에 명절.
그래서 우리는 이제 10월인데 그러니까 명절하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지 되나.
그러면 뭐 10월 둘째 주 아니면 셋째 주 하든지 그건 뭐 탄력적으로 하시면 되죠.
그 멘트를 우리 지금 제일 많이 모인 이 자리에서
구정이 추석에 꼈구나.
예, 예.
10월 9일이 추석이지.
그러면 뭐 둘째 주, 셋째 주도 되죠.
하여튼 내가 안 가면
집행부에서 결정해서
셋째 주에 둘째 주는 안 되지.
나 안 가면
날짜는 한번 그 합의해서 하면 되지.
아니 그것은
합의가 안 되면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회장님하고 총무님께서 상의해가지고
두 분께서 연구하셔가지고
네, 따라가지고
10월 하반 쪽으로 내려가면 되죠. 중반이나
연휴가 아니 둘째 주구나.
그렇지. 하반부 좋아.
그래서
10월 중 3주째, 4주째는 그때가 좋을 때인데
18일쯤 딱 좋을 것 같아요.
회장이 오늘 결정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이게 단합이 덜 되면 가시는 분 안 가시는 분 또 그 부분에서 또 조금은 소홀할 수 있고 이래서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생략하고 다음으로 넘길 수도 있고 거기까지도 저는 우리 가긴 가야지 돼요.
안 돼요. 다 가야지. 가긴 가야지. 가긴 가야지. 가긴 가는 거고.
바람 한번 쉬고 10월 18일 토요일.
10월 18일이요. 야, 그거 좋네. 날짜가 벌써 숫자가 높고.
아니 그 아직은 나 휴대폰이 없어 지금.
그 앞에 주가 추석이고.
그러면 일단은 가기는 가야지 된다는 그 멘트이심에는 의견이 없으십니까?
그럼 가긴 가야지.
한 번은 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뭐 한 끼 줄여야 되니까.
그럼요.
한 끼를 줄여야 된다.
두철 형님이 18일
아니 가면은 두 끼 줄이잖아, 두 끼.
가긴 가는데 날짜는
아니 두철 형님 18일
잘하면 세 끼까지 가는
그러니까.
18일도 괜찮네.
아니 날짜는
그러면 일단은 제가 그 단톡에 상의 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괜찮아요?
우리 유두철 형님이 10월 18일 얘기하시네.
교수님.
아,
셋째 주 토요일 정도.
아직은 아니
식사 하셨어요?
아, 네네네.
네. 디저트를 드릴게요.
휴대폰 좀 갖다 주세요.
어떤 거?
휴대폰. 바뀌었거든.
휴대폰?
휴대폰을
아, 휴대폰 맡기셨어요? 어.
이거 보안
제가 10월 18일 딱
아니 뭐 다른 아니 두 개, 두세 개 정도 올리면
걸렸다 그러면 안 되는
그냥 아니 걸리는 사람 빠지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안 가면 무효야. <laughs> 회장님 맞죠?
어디로 갈긴데?
모르지.
일단은 잠정적으로 확인하시고 10월 18일
10월 18일.
아니,
전후로
18일 하고 한 두세 개 올리세요.
왜 그러면 집행부를 도와줘야 되니까 이럴 때 박수니까.
네네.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소 역시도 추천을 단톡으로 받겠습니다.
네.
그래. 우선 잠정적으로 18일로 잠정적으로 잡아놓고
18일 날 하면 안 되고 한 두세 개 해가지고.
아니 두세 개 한번 그 다음 달 넘어가야죠.
평일이?
그리고
아니 그 18일 날 되는
그럼 저 집행부에서 진행하시죠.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얼굴 모두 나오셔가지고 얼굴 뵙고 맛있는 식사 하시는 걸로 만족하고 저희도 기쁨으로 여기고요.
그럼.
마지막 우리 회장님 멘트
박수! 임병대! 임병대! 임병대!
하여튼 오늘 즐거운 저녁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회원님들 이렇게 모시고 그래서 하여튼 이런 즐거운 모임이 지속될 수 있도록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그래서 다음에 또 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회장 몸매가 댄싱 몸매로 바뀐 것 같아.
댄스 몸매.
댄스 몸매로.
아, 어떻게 알았지?
오늘 공식적인 행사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렇게 내가 아, 그게 아니고.
자, 그럼 마칩니다. 수비가 떨어졌네. 그냥 그래.